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크로미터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마이크로미터에는 내측, 외측, 깊이, 마이크로미터 등등 많은 마이크로미터가 있지만 오늘 해볼 측정기는 외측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일단 외측 마이크로미터는 말 그대로 외측을 측정하는 측정기입니다. 제가 소개할 마이크로미터는 보시면 측정 범위가 이십오에서 오십 밀리미터이고 최소 눈금의 경우에는 영 점 영일 밀리미터입니다. 하지만 목측을 통해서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까지 측정이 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숙련이 요구됩니다. 이번에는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조는 여기 보시는 anvil, 그리고 스핀들, 그리고 클램프, 그리고 살짝 풀어서 sleeve, dimple, 그리고 라쳇 스탑이 있습니다. 자, 이 구조들을 살짝 설명을 다시 드리면은 이 클램프의 경우에는 이제 고정하는 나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슬리브와 dimple을 읽어서 측정값을 읽어주고 라쳇 스탑으로 dimple을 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라쳇 스탑을 돌려서 나중에는 영 점 조절도 같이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간단한 측정을 통해서 이 마이크로미터를 어느 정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영 점 조정을 들어가겠습니다. 음, 이 정도로 놓고, 항상 측정할 때는 꼭 클램프를 잠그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은 저희는 읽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잠가 놓고 읽겠습니다. 자, 지금 값을 읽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에서 보게 되면 위에가 이제 눈금이 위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위에 같은 경우에는 한 칸에 일 밀리미터를 나타내고 밑에 같은 경우에는 하-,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그 다음은 일 점 오 밀리미터, 그 다음은 이 점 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되고, 자, 이거를 읽게 될 경우에는 자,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그리고 이십팔에서 이십구로 가려고 하니까 안 보이죠? 자, 그러면 이십팔로 읽어주시고, 자, 밑에 보니까는 영 점 오, 일 점 오, 그리고 이 점 오, 삼 점 오, 즉 여기 영 점 오 칸이 보이기 때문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점 오, 그리고 이십팔 점 오에다가 옆에 보이시는 이십오, 즉 원래는 요 가운데까지 이제 목측을 해주는 게 맞지만은 저희는 아직 이제 비숙련자이기 때문에 이십오로 읽겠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점 오 더하기 영 점 이오를 해준 값, 자, 그러면은 이십팔 점 칠오가 되겠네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점 칠오로 값을 읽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값을 읽어주고, 자, 영 점 조정을 할 때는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이 여기 보이시는 측정자 눈금이 한 칸 이내일 때, 그리고 그 한 칸 이상일 때로 나뉘게 되고, 자, 지금 보이시는 구성품들을 보게 되면은 안에 보시면은 이제 교정용 게이지가 하나 있고, 그리고 후크 렌치가 있습니다. 이 교정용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이걸 anvil과 스핀들 사이에 껴주시고, 이 후크 렌치를 이용해서 이제 나사를 풀어주고 영 점 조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anvil과 스핀들 사이에 끼워 보겠습니다. 자, 이거 돌릴 때는 이 딤브를 살살살살 돌려주시고 마지막에는 항상 라쳇 스톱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자, 끼워주고, 자, 어느 정도 끼웠다 생각하면은 항상 이 라쳇 스톱으로 돌려서 하나, 둘, 세 번 하고 나서 다시 클램프를 잠가줍니다. 잠가준 상태에서 게이지를 빼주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읽는 값이 이십오 밀리미터가 되어야 하지만은, 자, 이십오 밀리미터가 안 되죠, 눈금이. 자, 그럼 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한 칸 이내이기 때문에 한 칸 이내 영 점 조정을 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입장이다 보니 한 칸 이상이라는 가정을 하고 한번 영 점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후크 렌치를 이용해서 라쳇 스톱 뒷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구멍이 하나 뚫려 있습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후크를 딱 걸어주고, 걸어줘서 이 라쳇 스톱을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풀게 되면은 이렇게 풀립니다. 자, 풀린 상태에서 이 딤브를 살짝 뒤로 빼면 풀려야 되지만 안 풀리니까는 톡톡 쳐줍니다. 톡톡 쳐줘서 어? 고래도 안 풀리면은 살짝 더 풀어주고 다시 톡톡 쳐주고, 자, 이 상태로 하면은 이렇게 풀립니다. 이렇게 풀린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이 영 점을 맞춰주는 겁니다. 다시 아까 첫 이 기준선에서부터, 기준선에서부터 영으로 딱 맞춰주고, 자, 잘 보이게 딱 이렇게 선을 맞춰주시고 다시 라쳇 스톱을 살살살살 돌려서 잠가줍니다.
자, 이 손으로만 돌려서 잠그는 게 아니라 다시 후크렌치를 사용해서 조금 더 강하게 조여줍니다. 너무 많이 강하게 조여주면 안 되고 살짝만 착 조여주시고, 다시 이 클램프를 살짝 풀어서 다시 풀고, 다시 아까의 그 이십오 밀리미터 게이지를 끼워줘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어, 너무 신기하게 이십오 밀리미터에 딱 맞게 됐네요. 자, 한 칸 이내도 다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임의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클램프를 잠그고, 이번에는 이 슬리브의 뒷면을 보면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이 구멍에다가 다시 후크를 걸어서 후크를 걸고 일단 살짝 틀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의 선, 영의 기준선이 안 맞죠. 이 상태가 원래는 한 칸 이내인데 지금은 임의로 튼 거니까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자, 이 상태에서 이 기준선을 다시 영까지 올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후크를 걸어주고, 이렇게 걸어주고, 자, 걸어준 상태에서 영에다가 맞춰 올려줍니다. 좀 많이 빡빡해갖고 살짝 풀어줄게요, 이걸 클램프를. 자, 다시 근데 올렸는데 다시 안 맞죠? 안 맞으면 다시 맞춰줘야 됩니다. 원래 모든 측정기는 영 점 조정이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영에다가 으, 또 틀렸습니다. 다시 어, 안돼 안돼. 다시 여기 보면은 클램프가 움직였기 때문에 다시 게이지에 올려놓고 영 점을 확인했더니 살짝 틀어지고 다시 이것도 맞춰줍니다. 다시 클램프 잠가 놓고 되게 오래 걸리네요. 자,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준선이랑 영이 동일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영 점 조정이 잘 된 거고, 다시 게이지 블록으로 정정하고 게이지를 다시 anvil과 스핀들 사이에 끼워주시고 다시 맞춰봅니다. 하나, 둘, 셋 하고 다시 클램프 잠그고 다시 빼서 확인을 하게 되면은 그대로 이십오, 영 동일하죠. 자, 이거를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줘서 반복성을 유지해주고 영 점을 조정했다 하면은 이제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음, 외경 같은 경우에는 어, 한번 이 원통을, 원통의 내경, 외경, 외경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원래는 측정을 할 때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끝, 그리고 중간에 측정해서 평균을 내주는데 예시로 그냥 가운데 한 번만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시고 항상 클램프는 풀어준 상태에서 측정을 하는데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저희는 측정 범위가 이십오에서 오십이기 때문에 이 원통 같은 경우에 이십오 이하이기 때문에 측정이 불가합니다. 자, 그러면은 더 좋은 걸로는 한번 이 원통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좀 풀어주고 그대로 끼워주겠습니다. 끼워주고 세 번 잠가주신 상태에서 클램프를 잠가고 다시 빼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값을 읽어주면 되는데, 아까도 그 버니어에서 설명했다시피 항상 이 원 같은 경우에 측정을 할 때 주의할 점은 항상 가장 큰 지름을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혹시나 옆으로 틀어지면은 저희가 잘못된 측정값으로 인해서 엄청난 그 말도 안 되는 피해를 받기 때문에 항상 측정을 할 때는 정말 정확하게 측정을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고, 자, 그래서 측정 값을 보게 되면은 이십오, 삼십, 삼십오, 그리고 사십이 보일랑 말랑이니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보시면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그리고 밑에 보이고, 그래서 저희는 삼십구 점 오에다가 십오, 십육, 십칠, 그리고 십칠과 십팔 사이에 있으니까는 그래도 저희는 아직은 비숙련자다 해서 십칠로 읽고, 그러면 아까 삼십구 점 오에서 십칠을 더한 삼십구 점 육칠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외측 마이크로미터를 읽어주고, 자, 이제 이 외측 마이크로미터가 어느 정도 숙련이 됐으면은 내측, 그리고 이제 깊이 마이크로미터까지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깊이 마이크로미터가 좀 헷갈리고, 다음 시간에 그래서 깊이 마이크로미터에 대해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좀 많이 힘들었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